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공식 선거운동을 하루 앞두고 충북을 찾아 정권 심판을 내세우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방송 삼 사가 공동 주최하는 청주 흥덕 티비 토론에서 여야 후보들은 상대 후보와 관련된 의혹까지 제기하며 치열한 공방을 벌였습니다. 양자 대결로 펼쳐지는 청주 청원 후보자들의 대표 공약은 비슷했지만 세부 공약에서는 차이를 보였습니다. 중대형 수소 상용차는 물론 수소 충전소 부품의 안전성까지 검증할 수 있는 수소제품 시험평가센터가 음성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충북 소식입니다. 공식 선거운동일 하루 전인 오늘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충북 전역을 돌며 지원 유세에 나섰습니다. 전국적인 총선 승리에 충청권 표심이 중요하다는 판단으로 보이는데 야권 비례정당과 합동 선대위 회의도 열었습니다. 이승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충북에서 하루를 보냈습니다. 역대 선거마다 전체 판세를 좌우하는 캐스팅보트 역할을 한 만큼 충청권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충주에서 현장 선대위를 열고 출생 기본소득과 기본주택, 대학 무상교육 등 기본사회 오 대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현재 여덟 살까지인 아동수당을 열일곱 살까지 확대하고 청년들이 결혼하면 십 년 만기 일억의 기본 대출과 간병비, 건강보험 적용 등을 밝혔습니다.
탈락자를 구제하는 소극적 복지에서 누구나 탈락하지 않는 적극적 복지로 나아가야 합니다. 국가 책임을 강화해서 누구나 기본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범야권 비례정당인 더불어민주연합과 함께 총선 정책도 공개했습니다.
충청이 선택하면, 힘을 한 곳으로 모으면 대한민국 국민의 행복과 희망이, 대한민국의 역사의 새봄이 반드시 돌아옵니다.
이 대표는 또 충주와 제천, 청주의 재래시장과 상가를 찾아 정권 심판과 민생 회복을 강조했습니다. 최근 논란이 일고 있는 대파 가격과 관련해 이재명 대표는 재래시장에서 직접 가격을 물었습니다.
파 한 단 얼마예요? 네, 삼천오백 원입니다. <laughs> 대파 한 단 삼천오백 원. 근데 파가 좋기는 진짜 좋아요.
충주 출신인 백승아 더민주연합 비례대표도 지역 연고를 강조하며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더불어민주연합 일 등으로 만들어주시면 저희 입법권 꼭 수호하고 윤석열 정권 심판 위에 맨 앞줄에 서서 싸우겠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국회를 세종으로 이전하겠다고 밝힌 데 대해 이 대표는 야당 공약이기도 했던 만큼 반대하지 않는다며 이미 할 수 있는데 하지 않으면서 선거에 이기면 하겠다고 하는 것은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준입니다.
사월 십이일 총선 공식 선거운동이 내일부터 시작되는 가운데 여야가 일제히 출정식을 갖고 십삼 일간의 대장정에 들어갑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녹색정의당 충북도당은 내일 오전 일제히 출정식과 기자회견을 열고 유권자들의 지지를 호소할 예정입니다. 한편 내일부터는 후보들이 유세차와 확성장치를 이용해 공개 장소에서 연설할 수 있고 유권자도 말이나 전화로 특정 후보 지지를 호소할 수 있으며 선거구별로 선거 벽보가 첩부됩니다. 티비 토론 발언으로 선관위에 고발당한 박덕흠 국민의힘 동남 사군 후보가 발언을 정정했습니다. 박덕흠 후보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여론조사 장비를 렌털하거나 구입한 사실을 확인해 토론회 발언 내용을 바로잡는다고 말하고 당시는 선거법 개정 전이라 법적인 문제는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민주당 충북도당은 여론조사 기계를 구입해 운용한 사실이 있냐는 이재한 후보의 질문에 박 후보가 그런 적 없다고 답한 것이 허위사실 유포라며 어제 박 후보를 충북 선관위에 고발했습니다. 방송 삼 사가 공동 주최한 청주 흥덕 후보자 토론회에서는 두 후보가 상대 후보 의혹을 끄집어내면서 이른바 네거티브 공방을 펼쳤습니다. 자녀 재산 문제와 전과가 도마에 올랐고 두 후보 모두 상대방 공약은 현실성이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김대웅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연희 후보와 국민의힘 김동원 후보는 손을 맞잡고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토론회가 시작되자 상대 후보의 의혹을 캐물으면서 치열하게 공방을 펼쳤습니다. 이연희 후보는 김동원 후보가 칠십육억 원이 넘는 재산을 신고했는데 대학생인 둘째 딸의 재산 형성 과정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재산이 일억 원 가까이 신고를 하셨던데 그럼 어떻게 형성이 된 거죠? 그것도 증여인가요?
어, 알바도 하고 어, 어디에 그 육 개월 동안 취업도 하고 그래서 한 번도 논 적이 없습니다.
김동원 후보는 이연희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전과를 지적했습니다.
국회의원에 출마한 후보입니다. 그런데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일 년 실형을 받았습니다. 예, 여기에 보면은 오천구백만 원 살포한 기사도 내, 내용이 나오고요.
증거는 없고 진술에 의해서 저를 기소하고 재판에 넘겨진 건데 결국은 그 신의를 지키기 위해서 제가 모든 정치적 책임을 뒤집어 쓴 사건입니다.
두 후보 모두 상대방의 공약이 현실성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어디에 두게 될 것인가 하는 자세에 직면하게
이연희 후보의 대표 공약인 청와대 청주 이전에 대해 김동원 후보는 세종에 이미 부지가 확보돼 있는데 뜬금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자꾸 청와대, 청와대 얘기를 하는데 에, 대통령실도 이미 부지가 확보가 돼 있습니다. 행복청의 마스터플랜을 한번 보십시오. 저는 알고도 아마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를 유치하겠다는 겁니다.
김동원 후보 대표 공약인 삼성바이오로직스 이전에 대해 이연희 후보는 알아보니 계획이 없다면서 현실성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미 작년 유월에 기자회견을
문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현실성인데 저도 삼성 임원들을 다 소통을 했는데 그럴 계획이 전혀 없다고 하는데 과연 이게 현실 가능한 건지 도대체 누구를 만나셔서 그런 약속을 받으신 건지.
이연희 후보는 윤석열 정부 이 년간 물가가 천정부지로 치솟고 서민 경제가 파탄났다고 말했고, 김동원 후보는 지금의 물가와 국가 채무 문제는 문재인 정부 책임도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대웅입니다.
총선 후보들의 공약을 살펴보는 좋은 공약 현명한 선택. 오늘은 청주 청원입니다. 청주공항 중심의 지역개발 대표 공약은 두 후보가 비슷한데 입법 등 세부 공약에서는 눈여겨볼 차이가 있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청주청원 더불어민주당 송재봉 후보의 대표 공약은 충청권 메가시티의 핵심축 청원. 청주공항과 충청권 광역철도, 수도권 내륙선, 동서 횡단철도 등 교통망을 조속히 구축하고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시스템 같은 미래 먹거리에 문화 관광까지 접목하겠다는 겁니다.
충청권 메가시티의 핵심 축을 만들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공항을 활성화하고 공항 주변의 엠알오 단지를 제대로 키워냄으로 해서 공항 경제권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어, 철도망을 중심으로 한 어, 교통의 허브를 구축함으로 해서 이 지역의 물류와 산업이 제대로 융합되는 지역을 만들겠습니다.
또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학생, 농업인 등 소외계층의 금융 접근성을 높이고 지역경제를 선순환시키기 위해 지역 공공은행 설립 법안을 우선 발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에어로폴리스 이, 삼 지구 조기 완공, 글로벌 기업 물류센터 유치를 통해 청주공항을 아시아 물류 허브 공항으로 육성하겠다는 공약도 내놨습니다. 이 밖에 공항 경제권 조성을 위한 항공정비, 유에이엠 도심항공 특화단지 조성, 방사광 가속기 특별법 재추진도 약속했습니다.
김수민 국민의힘 후보는 교통, 항공, 물류 중심의 신경제생활권 구축을 먼저 꼽았습니다. 청주공항 경제권 개발 지원 특별법을 첫 번째 법안으로 발의하고 항공물류 거점, 첨단 산업단지, 복합문화시설을 접목한 뉴시티 청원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금일 국민의힘에서는 여의도 국회의사당을 세종시로 완전 이전하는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발맞춰 중부권의 관문공항인 청주공항을 활성화시키는 특별법을 일 호 법안으로 발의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에 발맞춰 청주공항 인근을 발전시켜서 신경제 생활권을 구축하겠습니다.
또 충청권 광역철도 내덕역과 성모병원역, 공항역, 오창역 등을 건립하고 수도권 내륙선 광역철도, 동서횡단철도, 충북선 고속화 등과 연계해 공항 역세권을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제공인 바칼로레아 교육과정 도입으로 국내는 물론 외국 대학 지원이 가능하게 해 인재 육성과 공교육 활성화를 꾀하겠다는 공약도 내놨습니다. 이 밖에 대중교통수단을 확충하기 위한 콜버스와 야간 올빼미버스 도입, 기업형 바이오 헬스케어 특목고 신설도 약속했습니다. 송재봉 메가시티 핵심축, 김수민 신경제 생활권, 수도권과 삼사십 분 생활권이라는 발전 공약은 유사한 점이 많은 반면 우선 힘줘 만들겠다는 일 호 법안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병선입니다.
충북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가 다음 달 십 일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제안 의제를 발표했습니다. 의제에는 시민주도 재생에너지 확대와 문화예술 예산 증액, 지역 언론의 정치적 독립과 젠더폭력 관련 법 개선 등이 포함됐습니다. 함께 기자회견을 한 충북 주거복지포럼은 매입 임대주택 공급과 주거급여 확대 등을 제안했습니다. 이들은 또 선거 때마다 후보들의 정책이 개발 공약으로 채워져 시민의 삶을 외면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전기차에 이어 수소차가 우리 곁에 다가오면서 수고, 수소차 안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수소 차량의 안전 내구성과 충전소의 안전성을 검증하는 수소제품 시험평가센터가 음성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문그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해 말 갑자기 충전을 마친 뒤 고장나는 수소 차량들이 속출했습니다. 자가용도 버스도 차종도 다양했지만 당장 원인조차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운행을 하는데 차가 서가지고 그래서 견인해가지고 차를 회사로 끌고 갔죠.
당장 충전소 부족으로 인한 불편을 넘어 수소 품질과 차량 안전에 대한 운전자들의 불안감이 커지는 이유입니다. 이런 가운데 수소 차량의 안전성을 종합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기관이 충북에서 처음 문을 열었습니다.
이백육십억 원을 들여 조성한 수소제품 시험평가센터입니다. 수소시험동과 부품시험동에서 모든 종류의 수소 차량에 들어가는 수소 용기는 물론 수소 충전소 부품에 대한 안전성을 시험평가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국내 최초로 대형 수소 용기를 점검할 수 있는 장비도 도입됐습니다. 이 대형 용기들을 통해 수소를 최대 천 회까지 저장하고 회수할 수 있어 초고압의 제품 시행평가가 가능해졌습니다. 고온다습한 환경부터 춥고 건조한 환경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시험평가가 가능해졌습니다. 덕분에 안전 인증을 받기 위해 수소 용기 하나당 이억 원가량을 지출하며 해외로 나가야 했던 국내 자동차 관련 업체들도 예산 절감은 물론 인증 기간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게 됐습니다.
수소 안전을 위해서 어, 각종 시험 연구 사업과 인증 사업을 진행함으로써 우리 중소기업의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수소안전 아카데미와 액화수소 검사 지원센터도 잇따라 음성에서 문을 열 예정이어서 충북혁신도시가 국가 수소산업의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그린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를 위한 공식 선거운동을 하루 앞두고 경찰도 선거 경비를 강화합니다. 충청북도 경찰청은 오늘부터 도내 열두 개 경찰서에서 선거경비 통합 상황실을 운영하고 다음 달 십 일 선거 개표가 끝날 때까지 이십사 시간 운영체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경찰은 유세 현장과 투표소 등의 순찰을 강화하고 투표함 호송 과정에도 경찰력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마을 공동기금을 개인 생활비로 쓰던 마을 이장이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청주지방법원 형사 육 단독 조현선 부장판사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열네 차례에 걸쳐 한전에서 지급하는 마을 공동기금 계좌에서 이천만 원, 천이백만 원을 빼돌려 개인 생활비 등으로 쓴 혐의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데스크 충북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